네, 오 번 풀겠습니다. 이 문제도 사 번과 비슷하게 조금 어렵습니다. 물건을 구입하는데 물건 구입비가 이천 원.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이 색연필을 사와요. 이걸 이천 원 주고 사와요. 근데 운반하는데 비용이 이백 원이 드는 겁니다. 이걸 이제 비용이라고 하면 생각하시면 돼요. 이천이백 원이 드는 거죠. 하나의 물건을 팔기 위해서 사오는데 투자한 값이 이천이백 원인 거예요. 이 물건을 팔아서 구입비와 운반비를 합한 가격에 이 할 이상의 이익을 얻으려면 구입비의 몇 할 몇 푼 이상의 이익을 붙여서 팔아야 하는지 구하시오. 이거가 되겠습니다. 어, 되게 어렵죠. 그래서 지금 내가 얻고 싶은 이익, 가격으로 지금 정, 이익이라는 것은 정가라는 것을 이용을 할 건데요. 정가라는 것은 그 제가 받고 싶은 이익이 포함된 가격인 거예요. 예를 들면 천 원짜리 물건을 파는데 백분의 백 이렇게 팔면, 그러니까 백분의 백으로 팔면 얼마에 파는 거죠? 천 원에 파는 거죠. 그러면 이러면 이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익이 하나도 반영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천 원짜리 물건을 파는데 예를 들면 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팔고 싶어요. 그럼 백분의 백을 받으면 똑같은데 십 퍼센트를 더 붙이는 거죠. 그럼 천백 원의 이익이 있는 거거든요. 이게 이익이 백 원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십 퍼센트 이익을 붙인 거죠. 이런 식으로 붙여서 정한 게 가격입니다. 이익, 이익의 개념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죠. 정해놓은 가격, 정가에는요, 제가 받고 싶은 이익이 포함된 가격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정가를 세울 텐데, 이 문제는 근데 문제가 또 할입니다. 할. 그러면은 만약에 이 할 이렇게 되면요, 천 원짜리 물건에 할은, 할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할푼 이에서 할은 십분의 라는 단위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십분의 십을 받으면 돼요. 퍼센트는 백분의 백이 맞고요. 할은 십분의 십을 받으면 그냥 천 원인 거죠. 이것도 이익이 영인 상태입니다. 십분의 십을 받으면 이익이 영이에요. 그대로 받으면 안 돼요. 이 할을 받고 싶으면요, 십분의 십에다가 이 할, 이를 더해서 십분의 십이, 그러면은 천이백 원을 받는 거죠. 여기 십분의 십이가 되니까. 그럼 이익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이백 원이 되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정하, 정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할은요, 십분의 십에다가 곧 붙는 이익만큼만, 이 할이면 이 플러스 이, 삼 할이면 플러스 삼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럼 해보겠습니다. 어, 이익을 얻고 싶어요. 근데 구입비에 몇 할 몇 푼의 이상의 이익을 붙여야 하는가? 그러면 일단 구입비가 여기 뒤에부터 먼저 해볼까요? 음, 아, 여기부터 해봅시다. 구입비하고 운반비를 합쳐서 합한 가격에 이 할 이상의 이익을 얻고 싶은 거예요. 그럼 구입비가 얼마였죠? 이천 원이었고 운반비가 이백 원이었으니까 이천이백 원에다가 원래 이 할 이상이니까 십분의 십을 받고 싶어요. 가격으로 정할 겁니다. 십분의 십을 받으면 이천이백 원 똑같이 받는 거고 이익이 하나도 없죠. 받고 싶은 만큼의 이익이 얼마예요? 이 할보다는 커야 돼요. 이거보다는 커야 돼요. 이쪽 돈이요.
자, 그럼 구입비에 몇 할 몇 푼의 이상의 이익을 붙여야 되는가? 그럼 구입비는 X가 되겠죠? 아니, X가 아니고 죄송합니다. 구입비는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이요. 이천 원에다가, 그러니까 물건 원가에다가 얼마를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분의 십을 붙이면 똑같이 이천 원을 받는 거죠. 그러면 안 돼요. 거기다 내가 받고 싶은 이익을 붙일 겁니다. 엑스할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익이 내포된 정해놓은 가격이죠. 자, 보세요. 구입비와 운반비를 합한 가격에 이 할 이상의 이익을 여기서 얻어야 되는 거예요. 구입비와 운반비를 합한 가격에다가 이렇게 하면 똑같고요. 거기다가 이걸 붙이면 이익을 포함한 가격이죠. 그 가격 이상은 받아야 돼요. 그러려면 얼마예요? 이천 원짜리 물건에다가 도대체 얼마의 이익을 붙여야 되는가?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가 이천이백 원 곱하기 십분의 십이가 되겠고요. 얘는 이천 원에다가 곱하기 십분의 십 더하기 x가 되겠습니다. 가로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영 하나씩 지워주고요. 그러면 이백이십 곱하기 십이가 되고요. 이백 곱하기 십 더하기 x가 되니까 이건 그냥, 어, 풀까요? 어떻게 할까요? 음, 사로 약분하겠습니다. 사로 약분하면 삼이죠. 사로 약분하면 오십입니다. 그러면 육백육십, 오백 더하기 오십 엑스가 되겠습니다. 그럼 오십 엑스는 요거 이항하면 백육십이 되겠죠. 그러면 x는, 어, 백육십 나누기 오십을 하면 되니까요. 음, 삼 점 이, 삼 점 이가 됩니다. 그래서 몇, 몇 할 몇 푼인 거죠? 그러니까 삼 할, 그러니까 엑스할이었죠 아까. 그래서 요거는 삼 할 이 푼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요, 여기가 엑스할이었거든요. 아까 엑스할만큼 붙이면 되는 거니까 삼 할 이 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몇 할 몇 푼 이상의 이익을 붙이냐 하면은 삼 할 이 푼 이상의 이익을 붙여서 팔면 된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가로 정해야 됩니다. 이익을 따로 구하지 마시고요. 이익이 포함된 내가 받고 싶은 이익을 넣어서 집어넣어서 정한 정가, 구입비와 운반비에다가 이익을 이 할, 이거 이 할이니까 그냥 써줬죠. 붙인 가격 이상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입비에다가 십분의 십 받으면 똑같은 건데 거기에다가 엑스할 얼마의 이익을 붙일 것인가. 그래서 x가 삼 점 이가 나왔기 때문에 삼 할 이 푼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